자, 이번 살펴보게 될 종목은 계양전기입니다. 오늘 폭등을 하면서 앞서도 한번 폭등이 나왔었는데요. 앞서도 폭등이 나왔다가, 자, 날짜 잘 보십시오. 4월 12일 폭등이 나왔다가 주가 눌리고, 그리고 지금 다시 폭등이 나왔습니다. 계양전기. 계양전기가 뭐하는 회사냐? 이름 보니까 얘도 무슨 제2의 제룡전기 아니냐? 에? 제2의 제룡전기 일진전기가 아니냐? 전력 인프라 전선 이쪽 수혜냐? 뭐 이런 생각하게 될 것 같아요. 착각입니다. 그것은 완전 착각이에요. 삼성전기가 전기자 붙었다고 전력 인프라 종목입니까? 아니죠. 삼성전기가 무슨 전력 인프라주야? 아니잖아요. 전기자가 붙었다고 다 그게 아니에요. 계양전기 전동 공구했습니다. 전동 공구. 전력 인프라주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 전력 인프라주하고. 제룡산업 4월 5일 뭐 되게 그렇죠? 빵 치고 나오고, 이게 4월 12일까지 강세 유지하다가 죽은 다음에 하나 둘, 그리고 뒤에서 막 치고 나오죠? 제룡산업은 자, 이게 전력 인프라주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철도, 전차선, 뭐 통신, 배전자재 같은 것도 하고 그러는데, 예? 어느 정도 걸치긴 걸쳐요. 국가기관 전력망 한전에다가, 한전에다 그야말로 그냥 이게 그냥 전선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루고 있는 현대일렉트릭 같은 이런 이제 주력을 이끌었던 종목은 뭘 하는 거죠? 데이터 센터 아닙니까? AI하고 연결을 돼가지고 지금 치고 올라간 거잖아요. 데이터 센터. 한전이 데이터 센터 만드는 회사인가요? 아니죠. 곁다리예요, 곁다리. 뭐 요 정도까지는 뭐 그런 대로 이해를 해준다고 쳐. 그러니까 뭐 같은 제룡차가 붙은 제룡전기하고는 사업 구조가 완전히 다르다. 앞서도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제룡전기는 이렇게 폭주를 하는데 반해서 그냥 한전에다가 납품을 하는 제룡산업의 경우는 이게 구조적으로 실적이 이렇게 오를 종목이 아니다 이겁니다. 곁다리로 끼어든 거죠. 예, 곁다리로 끼어든 겁니다. 말 그대로 곁다리. 재룡 계양전기 그냥 이름 달고서 지금 이런 게 지금 여러 개가 나오죠. 세명전기, 광명전기. 예?
세명전기 여기요. 이게 날짜 보시면 다 그 날짜들이에요. 애들 움직인 날짜들이 4월 5일 방금 제룡산업 나왔던 그날이죠. 예? 4월 8일, 그리고 여기 4월 18일, 중간에 4월 12일, 다 같은 날이에요. 이 후발들이 덩달아 누군가 보이지 않는 이 잡 세력들이 계속 이런 들 가지고 지금 장난을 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광명전기 마찬가지고요. 이건 얘들은 아니야. 이게 잡이에요, 잡. 그러니까 앞서서 설명드렸던 거, 자, 이번엔 뉴스 같은 걸로 한번 보죠. 제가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테마가 하나가 아주 초강을 나타내게 된다라고 할 경우에, 아주 강력한 시세를 나타내게 된다라고 하면 이런 식의 피라미드 구조를 그래서 움직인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맨 꼭대기 대표주 대장주 2차전지로 치면 에코프로, 예. 그리고 전력에서는 현대 일렉트릭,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에코프로와 같이 움직이는 종목들, 에코프로 BM, 뭐 포스코 홀딩스, LG 엔솔 뭐 등등등등등등 이런 애들 나오고요. 그 다음 아래 숫자가 더 많은 숫자로 그 다음에 2등주, 3등주군들이죠. 뭐 그래가지고 TCC 스틸, 금양 뭐 등등등등 해서 쫙 나오죠. 그 다음에 기타 나머지들 2차전지들 우리 화면에서 굉장히 많이 봤던 그 2차전지들 쫙 이렇게 가지고 같이 쭉쭉 올라 들어가는 흐름이라고요. 그래서 밑으로 이제 내려오면서 후발로 들어오면서 밑에 쪽에서 뒤늦게 변동성이 폭주하는 흐름들 나타내고요. 이런 다음에 이 끝부분에서 뭐가 나오냐 하면 이제 독버섯들이 피어오른다라고 얘기됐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애들이 덩달아 마구 등장을 해. 아무것도 아닌 애들이 등장하는 것들, 이 독버섯들의 유행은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우선 코로나 때 나왔던 것처럼 그냥 이름만 가지고 따라가는 케이스. 신풍제약이 코로나 때 이슈를 해가지고 이슈로 크게 상승을 했었죠. 이때 아주 난리가 났었습니다. 코로나 때. 이렇게 신풍제약이 날아가자 그냥 이름자가 같다라고 해가지고 제지회사인 신풍이 덩달아 이렇게 가버립니다. 이건 무슨 이 현대시대에 이런 투자들을 한다는 얘기죠. 예? 70년대, 60년대는 하던 이런 투자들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예, 당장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제룡산업 보셨고요. 제룡전기 올라간다고 제룡산업도 그 얘들은 뭐 그렇다고 치자. 예? 뒤에 그냥 전기차 붙었다고 광명전기, 세명전기 그 급기야는 오늘 지금 공구회사인 계양전기가, 공구회사인 계양전기까지 이렇게 덮어놓고 올라간다 이겁니다. 계양전기 뒤져봐야 오르는 거 당연히 없어요. 아, 공구회사가 뭘 왜 올라가는데? 업체 올라가는 내용. 이거 이전에도 있는데요. 자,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2차전지가 2차전지가 막 난리 칠 때, 이거 어디 갔지? 왜 안 보여주니? 2차전지가 난리 칠 때 이 잡주 엔터테인먼트 회사 같은 게 뭐 올라 들어갔다 이런 얘기들이 2차전지 진출 이런 거 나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되지도 않는 잡주들이 진출 이런 거 나오고요. 되지도 않는, 근데 이 전력 인프라 같은 경우는 신규 진출하기가 조금 그러죠. 인프라 산업이니까 신규 진출하기가 조금 뭐 그렇긴 합니다만 막 들어가요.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2차전지 들어간다 그러고요. 지금 오늘도 이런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등장하죠. 엔터파트너즈. 지금 이 종목을 지금 분석할까 하다가 뺐습니다만, 자, 엔터파트너 뉴스 보시죠. 엔터파트너 뭐 하는 회사냐? 엔터파트너 뭐 하는 회사냐 하고 열어보면, 자, 열어보시죠. 이게 엔터 사업이에요. 엔터주야. 이 엔터주가 지금 화면에 보신 것처럼 엔터주가 반도체 2차전지 지출한데 뭔 개 풀 뜯어먹는 소리냐고. 이게 독버섯입니다. 이런 게. 이런 게 독버섯이에요. 그래서 이런 게 등장하기 시작하면 이 저 위쪽에 있는 메이저 같은 경우도 슬슬 팔 준비하셔야 돼요. 메이저 같은 경우도 팔 준비하셔야 이게 앞서도 여러 번 설명드린 것처럼 독버섯이 등장했다고 그것이 바로 고점은 아니에요. 바로 고점은 아닙니다만 이런 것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하면 이제 팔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빠져나가는 거에. 뉴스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자, 네. 트럭터 제조사 골든센츄리 1년 새 2차전지 광물업까지 수상한 확장. 주가 작전 세력들이요, 대주주하고 결탁해가지고 먹고 튀자는 얘기예요. 이렇게. 결과가 이렇습니다. 이런 쓰레기 같은 종목들에 대주주들하고 결탁해서 어차피 저희 사업해봐야 돈도 안 되고, 계양전기는 그런 회사는 물론 아니에요. 그런데 이 잡주들에서 많이 나오는 죠. 계양전기는 뭐 어떤 것도 안 했으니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주가 튀어가지고 먹고 튀자는 얘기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형태의 흐름이 나오게 된다 그러면 주의를 하셔야 된다. 물론 당연히 계양전기도 전력 인프라와 아무 관련 없이 지금 주가가 그냥 올라섭니다. 예, 이거 계양전기.
제어기 사업 연구소 개설. 이제 사업 진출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것도 지금 뉴스 나온 뉴스도 아니고요. 그것도 자동차용. 예? 전력도 아니고 자동차용이에요. 자동차용. 이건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 앞에 지금 몇몇 종목들 보여드린 것처럼 전기라고 하는 일렉트릭 종목들의 강세에 묻어서 먹튀 종목으로 유입됐다라고 봐야 되죠. 그래서 이 종목은 들어가지 마십시오. 손대지 마세요. 아무 연관이 없잖아요. 전선이라 그러면 이쪽이라 그러면 전선주들도 있지 않습니까? 차라리 전선주 눌림목 노리시든지요. 가난한 손 대지 마십시오. 나중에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